예, 안녕하세요. 차읽사제입니다. 지금 종목 상담하면서 그냥 영상 올리고 있고요. 디앤씨미디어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거래량이 너무 없어서 일단 거래량 감소한 부분은 안 좋은 거고요. 당일 수급 안 좋고 누적 수급도 현재 좋진 않아요. 그러니까 안 좋다라고 일단 먼저 말씀드릴 수 있겠고, 수급상으로는 시간에서 조금 오르고 있는데 원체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이 종목은 그냥 계속 이렇게 거래량 증가하면서 올라갔다가 여기 이제 거래량 증가하면서 이제 최고점에서 거래량 터진 거잖아요. 이 거래량 상투라는 말을 쓰거든요. 가끔가다. 이 거래량 상투 나왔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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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진 거잖아요. 근데 보조적 목표치까지 하면은 대충 여기 오늘 저점까지 오늘 나왔을 것 같아요. 대충. 그렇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 얘는 그냥 추세선 그면 요런 식으로 일봉상으로 이런 식으로 그면 돼요. 그러니까 21선 각도가 근데 너무 이렇게 가파르기 때문에 올라가도 여기에요. 올라가도 여기. 물론 이제 많이 올라가면 이탈된 전저점 여기가 저항이, 이 양봉의 시가가 저항이 굉장히 강하겠죠. 그러니까 여기 추세선 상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봤을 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30분봉 보겠습니다. 30분봉 요거 텍스트만 쓸게요. 현재 상태에서 일봉상의 추세선 근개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추세선 근개. 그러면서 이제 이쪽에서 이제 가파른 추세선이 나왔는데 여기는 이제 넘어갔어요. 넘어갔고 추세선 하단에서 이제 이게 위로 올라갔고 그랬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 요렇게 추세선을 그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 추세선만 이탈 안 하면 되고, 요 추세선을 만약에 이탈하게 된다면 이제 조그맣게 빠지는 N자형이 요렇게 빠지는 N자형이에요. 요렇게 조그맣게 빠지는 N자형이요. 그러니까 33,000 요 금액도 있지만 이거 이제 크게 빠지게 되면 한 번 더 만약에 크게 쿵 하고 빠진다. 이게 121선 라인에서 이 rebounding 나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일단 간다라고 정해 놓겠고, 일단 지지 저항만 먼저 거드릴게요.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넘어가야 되겠죠. 여기. 근데 여기 전고점 정도 되니까 여기하고 요 라인 정도 되거든요. 얘가 저항대가. 그러니까 39,200원, 뭐 37,800원 요 정도 되고, 작게 빠지면 여기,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매수할 타점이 되겠죠. 눌림목 여기 이탈 손절 라인 잡고 만약 밑으로 눌리게 된다면, 그리고 이제 크게 빠지게 되면 이런 식으로 빠질 수 있거든요. 얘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빠질 수 있으니까 여기하고 그 다음에 더 크게 빠지면은 현재 상태에서는 이쪽 라인에서 빠지는 게 맞거든요. 이쪽 라인에서 이렇게 요 정도 빠지니까 요거 이제 차트 좀 적게 놓고 보면 밑으로 빠지게 되면 뭐 30,750원, 그 다음에 26,000 여기까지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하고 매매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 추세선 하단 한 번 더 빠진다는 얘기죠. 그리고 얘 큰 추세들을 이제 이렇게 복사를 해서 그리면 현재 상태 저점이 이 저점이 이렇게 근 거고, 이 저점을 기준으로 해서 근 거고요. 그 다음에 현재 상태에서 여기서 만약에 쿵하고 한 번 더 빠지게 되면 이 추세선을 이탈하게 된다면, 추세대를 이탈하게 된다면 여기서 잡으시면 돼요. 여기까지 빠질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그런 관점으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디앤씨 미디어는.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종목은 요거 저장해 놓고요. 그리고 그 다음 종목이 비에이치 있네요. 비에이치 보시겠습니다. 비에이치 한참 전에 읽어드린 것 같네요. 수급 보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오늘 이제 거래량 감소하면서 조금 올랐긴 올랐는데 이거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그냥 소소하다. 거래량 면에서. 당일 수급 안 좋고 누적 수급도 안 좋아요. 오늘 외국인 조금 매수 들어왔네요. 수급상으로 이건 안 좋은 겁니다. 수급상으로는. 오늘 이제 이 120선 지지하면서 이제 꼬리 달리면서 쭉 위로 올라왔는데 장대 양봉 떨어지고 밑으로 밀렸다가 올라온 거잖아요. 그러면 얘는 이제 일봉상으로 이제 추세선을 그면 현재 상태에서는 요렇게 긋기보다는 이 크게 이렇게 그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그어야 되니까 여기 이제 쉽게 말해서 이제 저항 맞고 이제 눌린 거잖아요. 눌렸기 때문에 이제 이쪽에서 올라오는 라인도 있지만 이제 여기를 넘어가지 못하면 이쪽 라인보다는 제가 봤을 때 이거 차트 돌리려면 요 전고점이 좀 애매하긴 하네요. 일단 이 양봉의 종가죠. 요 양봉의 종가라도 일단 회복을 해줘야 매수 구간으로 보지 않을까라고 일단 일봉상으로 봤을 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약간 요렇게 그면 이 약간 삼각형 패턴이긴 한데 이렇게 저점이 있는 삼각형 패턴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올라가더라도 여기를 이제 이 추세선 상단을 넘어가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이 추세선 상단을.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이 거래량이 이렇게 말라 있기 때문에, 이거 쉽게 못 넘어가겠죠. 그러니까 거래량이 붙어야 뭐 위로 갈 수 있는, 그리고 최소한 여기라도 안착한 다음에 한번 매수 관점으로 보자라고 일단 볼게요. 얘는 일봉상으로 보면 그렇고, 이제 30분 봉상으로 가서 보면 이제 여기서 보시게 되면 요거 이제 다 지워버리고 텍스트만 쓰겠습니다.
텍스트 요 차트 조금만 줄여놓고 현재 상태에서는 그냥 이렇게 그시면 돼요. 여기 이제 일봉에서 이렇게 걷는데 일봉에서는 이렇게 근 거잖아요. 이렇게 걷으니까 그냥 간단하게 그냥 계산하시면 돼요. 그냥 여기서부터 이렇게 빠져갖고 이렇게 빠질 수 있는 N장 목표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요거 차트 더 적게 보시면 여기 전저점 한번 타진하러 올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리고 크게 이제 빠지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빠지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하시고, 근데 얘보다는 신빙성 높은 하락 N자형은 rebounding이 나올 만한 N자형은 이 N자형이 될 것 같아요. 이 N자형. 이 정도. 그러니까 얘는 17,400원에서 16,600원까지 내려오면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보통 이렇게 때렸을 때 여기 넘어가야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거든요. 24,000 뭐 200원 정도. 그러니까 분봉 일봉상으로는 저렇게 말씀드리겠지만 여기가 아마 신빙성이 조금 더 강할 것 같아요. 여기 넘어가서 안착해야지만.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위로 올라가게 된다 그래도 이 각도가 급하게 꺾였기 때문에 이렇게 단숨에 특별한 일이 없는 이상 이렇게 N자형은 못 가겠죠. 이렇게 N자형은 못 가고 이제 여기서 이제 넘어갈 라인이 있고 지지 라인, 저항 라인이 있는 거기 때문에 차트 좀 크게 놓고 보면 일단 요 구간이 저항이 좀 제일 심하겠죠. 요 구간. 그 다음에 요 구간도 저항 좀 심할 것 같고요. 그러니까 현재 금액대에서 보면 21,650원, 22,300원대가 저항이 좀 강하지 않을까라고 싶네요. 그 정도 저항 구간 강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눌렸을 때 이평선상으로 보게 된다면 얘가 돌아야 되거든요. 돌아야 되고, 만약에 이렇게 눌린다면 뭐 다이렉트로 가도 120선 정도 가서 한번 눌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만약 이렇게 갔다 눌렸을 때 241선보다는 61선, 22선 근처에 잡는 게 낫고요. 눌렸을 때 눌림목 구간을 잡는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그 다음에 올라갔다 눌렸을 때 241선에서 만약 치고 올라간데도 62선이 꺾였기 때문에 이거 돌려야 됩니다. 돌려야 된다. 그리고 요게 만약에 이렇게 dead cross가 이렇게 났을 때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그냥 밀릴 수 있으니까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비에이치는. 그러니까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그냥 이 밑에 주거나 아니면 24,150원 넘어간 다음에 안착한 다음에 매수 관점으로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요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비에이치는. 그 다음에 영진약품 있네요. 영진약품.
영진약품 보겠습니다. 영진약품 수급 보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오늘 거래량 터졌는데 밑으로 빠졌어요. 안 좋은 거고요. 당일 수급 안 좋고 누적 수급은 좀 괜찮네요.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소소하다 정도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일봉상으로 보면 62선에서 살짝 rebounding이 나왔는데 여기 이탈된 전저점이기 때문에 여기나 여기까지가 rebounding의 목표치인 것 같아요. 현재 상태에서 요 정도. 여기 8,170원 정도가 현재 상태예요. 그러니까 21선이 각도가 급하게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올라가도 눌렸다가 옆으로 기어야 되겠죠. 옆으로 기지 않으면 더 내려올 수 있다라고 가정하시고, 요 전저점 만약에 이탈하게 되면 요 조그만 N자형도 있지만 요 추세선 하단까지 밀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쪽 라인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지금 N자형이 보이거든요. 이게 조그만 N자형인데 요렇게까지 내려올 수 있다라는 거. 여기 7,050원. 근데 요 라인이 좀 애매한 라인이잖아요. 걸려있는 부분이 7,050원이면 대충 이쪽 전저점 지지하는 정도인데, 여기서 한번 밀리시면 뭐 이쪽 구간에서는 매수 타점이 되겠죠. 일봉상으로 봤을 때 여기, 여기, 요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한번 볼 수 있겠죠. 이렇게 세 군데 구간에서 그 정도 말씀드릴 수 있겠고, 현재 rebounding은 많이 가야 8,150원 정도까지밖에 안 보이네요. 일봉상으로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분봉상으로 들어가서 요걸 이제 다 지워버리고 텍스트 쓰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상태에서 얘는 이렇게 급하게 내려오는 추세선보다 그냥 이쪽 고점하고 이렇게 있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요런 추세대로 내려오지 않을까, 내려오게 된다면. 그러니까 급한 N자형보다는 요 정도 N자형, 그러니까 요 추세대 하단이니까 현재 상태에서는 요 정도 잡으시면 되지 않을까라고 싶어요. 이런 N자형으로. 요런 N자형. 그리고 슈팅 나오게 된다면 요 하단까지, 추세대 하단까지 나올 수 있다. 그럼 결론은 슈팅 나온다는 게 이쪽에서 당기는 N자형이 되거든요. 이렇게 당기는 N자형이니까 슈팅 나오게 된다면 6,400원까지 빠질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상태에서 저항 라인은 요 구간이 제일 강할 것 같네요. 8,080원. 요 분봉상으로 봤을 때는 8,080원이 아니네요. 8,170원. 그 다음에 요 댕고 구간 있는 여기가 이제 저항이 좀 강하겠죠. 요 정도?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 rebounding은 8,170원 정도? 많이 나오면 8,700원, 780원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진약품은 예, 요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